의주가 병원에 입원한 후 용수정은 그를 지키기 위해 모든 것을 걸기로 다짐합니다. 의주의 상태가 악화되어 가는 것을 보면서도 그는 의주가 자신을 위해 병실에 눕게 된 것에 대한 죄책감을 느끼며 더욱 강해져야 한다는 압박감에 시달립니다. 의주는 자신을 위해 병수발을 들지 말라며 복수의 모든 에너지를 쏟아야 한다고 계속해서 용수정을 격려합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의주는 항암 치료와 방사선 치료를 병행하게 됩니다. 의사는 용수정에게 종양이 상당히 크고 절개할 수 있는 위치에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시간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항암 치료가 잘 듣지 않으면 위험할 수 있습니다. 라고 경고합니다. 그러나 의주는 여전히 자신이 이겨낼 수 있다고 믿고 용수정에게 나 정말 강한 환자가 될 거야. 우리 계획을 절대 포기하지 마라고 힘을 줍니다. 이 시점에서 용수정은 복수를 향한 집념에 더욱 불이 붙습니다. 그녀는 민경아의 약점을 찾기 위해 정보를 모으기 시작하고 이전보다 더 날카롭게 상황을 분석하며 하나하나 증거들을 수집해 나갑니다. 그녀는 민경아가 장명철과 모종의 거래를 하고 있다는 소문을 듣고 이를 파헤치기 위해 장명철의 주변을 조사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민경아는 교활하고 철저한 인물입니다. 그녀는 자신의 행동을 쉽게 들키지 않으며 오히려 수정을 압박하기 시작합니다. 민경아는 용수정이 의주의 병에 지쳐가고 있을 것이라 판단하고 심리적으로 흔들릴 때를 노립니다. 민경아는 일부러 수정 앞에서 의주와 관련된 소문을 퍼뜨리고 의주가 용수정의 발목을 잡고 있다는 뉘앙스를 풍기며 수정을 자극하려 합니다. 수정은 민경아의 전략을 알고 있었지만 의주의 상태가 나빠지는 것을 보고 점점 더 불안해집니다. 의주는 전보다 더 자주 고통을 호소하게 되었고 의식을 잃는 순간들이 늘어나고 있었습니다. 그는 종종 수정을 보며 이렇게는 안 되는데 내가 버텨야 하는데라고 말하곤 했습니다. 그때마다 수정은 그의 손을 꼭 잡고 당신이 나를 포기하지 않으면 나도 포기하지 않아라며 위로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의주의 몸은 버티지 못했습니다. 수술이 불가능하다는 의사의 말에 따라 병원에서는 가능한 모든 치료를 시도했지만 상태는 점차 악화되었고 결국 의주는 중환자실로 옮겨지게 됩니다. 이 상황에서도 의주는 용수정을 안심시키려 했습니다. 그는 침대에 누운 채로 흐릿한 눈으로 용수정을 바라보며 나를 너무 신경 쓰지 마라. 내가 약속했잖아. 우리 계획 꼭 이뤄낼 수 있을 거야 라고 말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점점 힘을 잃어갔지만 그가 남긴 말은 용수정의 가슴 깊이 남았습니다. 용수정은 병원에서의 시간을 보내며 의주의 병세를 지켜보는 동시에 민경아를 몰락시키기 위한 준비를 계속했습니다. 그녀는 의주가 남긴 지침들을 떠올리며 그가 원했던 대로 복수를 완성할 날만을 기다렸습니다. 이 과정에서 용수정은 민경아의 가장 약한 고리를 찾기 위해 그녀의 주변 사람들을 철저히 조사했습니다. 민경아의 재정 상태, 과거 범죄, 그리고 그녀가 숨겨왔던 비밀스러운 관계들까지 모두 밝혀내기 위해 용수정은 전력으로 움직였습니다.
결국 용수정은 민경화의 가장 치명적인 약점이 장명철과의 불법 거래임을 확신하게 됩니다. 장명철이 민경화의 손에서 벗어나기 위해 숨겨놓았던 증거들을 추적한 끝에 그는 민경화가 과거 여러 범죄에 연루되었으며 그것이 의주와도 깊은 관련이 있다는 사실을 알아냅니다. 이 정보는 민경화를 완전히 몰아붙일 결정적인 무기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민경화는 쉽사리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용수정의 움직임을 간파하고 먼저 반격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민경화는 용수정에게 의주의 상태를 악화시키기 위한 계략을 꾸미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영향력을 이용해 병원의 관리들을 매수했고 의주의 치료 계획에 은밀하게 개입했습니다. 의주의 약물에 문제가 생기게 만든 것은 바로 민경화였습니다. 용수정은 이를 알게 되었을 때 이미 의주의 몸은 다시 회복할 수 없을 정도로 망가져 있었습니다. 병원에서 불가피한 실수로 포장된 이 음모는 결국 의주의 목숨을 빼앗아갔습니다. 용수정은 이를 막지 못한 자신을 자책하며 깊은 절망에 빠졌습니다. 그러나 의주가 남긴 마지막 메시지가 그녀의 귀에 맴돌았습니다. 절대 포기하지 마. 그 말에 힘을 얻은 용수정은 민경화를 절대 용서할 수 없다는 굳은 결심을 다지며 마지막 복수를 준비하기 시작했습니다. 의주의 죽음으로 인해 그녀는 더 이상 감정에 휘둘리지 않는 차가운 존재로 변해갔습니다. 민경화는 점점 자신의 죄악이 드러날 위기에 처했고 장명철과의 관계는 돌이킬 수 없는 파국으로 치닫게 됩니다. 장명철이 가지고 있는 증거가 세상에 공개되기 시작하자 민경화는 모든 것을 잃기 시작했습니다. 그녀의 재산, 명성, 그리고 권력까지 무너져 내리기 시작하며 민경화는 이제 누구도 믿을 수 없는 고립된 상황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이때 용수정은 민경화에게 마지막 일격을 가하기 위해 찾아갑니다. 민경화의 삶을 송두리째 무너뜨리겠다는 각오로 그녀의 앞에 선 용수정은 차갑게 웃으며 말합니다. 당신이 내 인생을 망쳤어. 이제 내가 당신의 인생을 끝내줄 차례야. 용수정이 민경화에게 차갑게 경고를 날린 직후 의주의 죽음이 주는 상실감과 분노로 그녀는 복수를 끝내겠다는 결의에 가득 차 있었습니다. 민경화는 처음으로 눈앞에 펼쳐질 파멸의 순간을 실감하며 두려움에 사로잡힙니다. 용수정의 눈빛은 이전과 달랐고 그녀는 더 이상 민경화에게 미련 없이 모든 것을 쏟아내려는 듯 보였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 순간 병원에서 급한 연락이 용수정에게 들어옵니다. 의주가 기적적으로 의식을 회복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의사는 차마 희망을 걸지 않았던 상황이었지만 의주의 상태가 갑자기 호전된 것이었습니다. 의료진조차 놀랄 정도로 그의 회복 속도는 빠르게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용수정은 민경화를 뒤로하고 병원으로 달려갔습니다. 그녀는 의주의 병실로 가는 내내 믿을 수 없는 기적에 대한 혼란과 안도감으로 가슴이 요동쳤습니다. 병실에 도착한 용수정은 의주가 의식이 돌아온 것을 확인하고 눈물을 터뜨립니다. 의주는 침대에 누워 있었지만 그의 얼굴에는 전에 없던 생기가 돌고 있었습니다. 설마 진짜 살아난 거야? 용수정은 믿기지 않는 듯 중얼거렸습니다. 의주는 천천히 눈을 뜨며 수정을 바라봤습니다.
내가 이겼어. 나 강한 환자 된다고 했잖아. 의주의 목소리는 아직 약했지만 그 안에는 이전의 힘찬 의지가 다시금 되살아나 있었습니다. 용수정은 그의 손을 꼭 잡으며 당신 정말 다시 돌아왔어. 어떻게? 이게 가능해? 라고 묻습니다. 의주는 미소를 지으며 나도 모르겠어. 근데 당신이 계속 나 포기하지 않았잖아. 그 힘으로 여기까지 왔어 라고 대답했습니다. 의사의 말에 따르면 의주의 회복은 의료적으로 설명할 수 없는 극적인 상황이었습니다. 치료가 점점 무력해져가는 중에도 그의 몸이 마치 어떤 힘에 의해 다시 싸우기 시작한 것처럼 반응한 것이었습니다. 의사는 아직 완전히 안심할 순 없지만 이렇게 회복된 건 정말 기적입니다. 앞으로 경과를 지켜보며 치료를 계속해야 합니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용수정은 의주의 손을 놓지 않고 그가 다시 살아났다는 사실에 감격합니다. 두 사람의 눈빛 속에는 그동안의 고통과 인내, 그리고 서로에 대한 깊은 신뢰가 담겨 있었습니다. 용수정은 이제 의주와 함께 다시 시작할 수 있다는 희망에 가슴이 벅차오르며 말했습니다. 이제 우리 계획 정말 끝까지 완성할 수 있겠어. 당신이 돌아왔으니까. 의주는 여전히 몸이 완전하지 않았지만 그동안의 고통 속에서도 용수정과 함께 복수를 완수하겠다는 의지를 놓지 않았습니다. 그는 침대에서 일어나려 했지만 용수정은 그를 제지하며 아직은 무리하지 마. 당신이 완전히 나을 때까지 내가 민경아를 끝내겠어라고 말했습니다. 의주는 힘겹게 고개를 끄덕이며 용수정의 결심에 동의했습니다. 한편 민경아는 용수정이 병원을 떠난 후 안도하기도 전에 그녀의 파멸이 더 가까워졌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용수정이 들고 있는 증거들이 공개되기 직전 민경아는 자신이 더 이상 피할 곳이 없음을 직감하게 됩니다. 그녀는 절망에 빠져 장명철에게 도움을 요청하지만 장명철마저 그녀를 배신하고 상황을 악화시키며 자신의 뒤를 완전히 끊어버립니다. 민경아는 이제 누구에게도 의지할 수 없는 상황에 놓입니다. 그녀가 쌓아온 권력과 명성은 하루아침에 무너졌고 그녀는 점점 자신을 옥죄어오는 법적 처벌과 파산의 위기에 직면합니다. 민경아가 최후의 발악으로 마지막 승부수를 띄우려 할 때 용수정은 마침내 그녀의 계획을 끝내기 위한 마지막 단계를 준비합니다. 의주의 기적적인 회복은 두 사람에게 새로운 희망을 주었고 이제 민경아는 완전히 몰락할 운명을 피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용수정은 민경아의 사무실로 찾아가 그 앞에서 차갑게 선언합니다. 당신의 인생을 끝내는 건 이제 시간 문제야. 내 사랑하는 사람을 괴롭히고 망가뜨린 대가를 치르게 될 거야. 민경아는 더 이상 그 말을 부정하지 못한 채 용수정의 마지막 말에 굴복합니다. 의주의 기적적인 회복과 함께 두 사람은 다시 힘을 모아 민경아를 무너뜨릴 마지막 퍼즐 조각을 맞춰가고 있었습니다. 이 뒤에 이어질 내용은 구독과 알림 설정을 통해 확인해주세요.